오늘도 영동지방에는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현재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 그리고 경북 북동산간에 대설특보도 발효 중인데요. 동해안 지방의 눈은 내일 낮까지 이어지면서 다소 많은 눈이 쌓일 것으로 예상돼 눈으로 인한 피해가 더 발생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내일까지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산간 등에서는 최고 10cm의 눈이 내리겠고요. 경북 남부 동해안과 경남 동해안 등에서도 1에서 3cm의 눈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정월 대보름입니다. 새해 들어 뜨는 첫 만월을 바라보며 소원을 빌어보실 텐데요. 아쉽게도 동해안은 하늘이 흐려서 보름달을 보기가 어렵겠고요. 다행히 그 밖의 지방은 구름 사이로 볼 수 있겠습니다. 서울은 오후 5시 40분에 달이 뜨겠고요. 강릉은 5시 32분, 부산은 5시 35분에 대보름달이 뜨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구름 많은 상태고요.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눈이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지만 제주도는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요. 제주도는 오전에 한두 차례 눈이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경북 동해안과 경북 북동산간 등의 눈은 아침에 점차 그치겠지만 강원 영동 등에서는 낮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게 출발하겠습니다. 내일 서울은 영하 2도로 평년보다 약간 높겠고요. 강릉 역시 영하 2도, 광주는 영하 1도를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6도가 예상되고요. 부산은 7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내일 새벽에 남해 먼바다와 동해 남부 먼바다에, 내일 오후에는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겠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 등에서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